굿모닝 초대석, 오늘은 강동완 조선대학교 신임 총장과 함께합니다. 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네, 이번에 십육 대 총장으로 취임을 하셨는데요.
네.
앞으로 과제를 해결해야 할 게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중에서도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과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올해 제가 조선대학교가 칠십 주년을 맞이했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네.
동시에 건학 백 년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지금 우리 대학에는 많은 과제들이 있는데 무엇보다도 이제 구성원 간의 신뢰 회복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음. 그런 측면에서 그 지금 공동체 의식들이 많이 상실되고 있는데 앞으로 저는 그 구성원들이 흥이 나고 정을 나누고 협동하는 흥정협 신뢰 공동체를 만들어가는데 최대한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구성원 간 신뢰 회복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조선대가 유독 학내 갈등이 심한 걸로 요즘 알려져 있습니다. 왜 그렇다고 보시나요?
그렇습니다. 지금 그동안에 우리 조선대학교가 그 선거 과정뿐만 아니고 오랫동안 그 갈등 구조가 좀 있었거든요. 이런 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소통 부재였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리더 역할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데요. 이 소통 해소를 위해서는 총장이 직접 소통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음. 지금 우리 대학에는 이제 새로운 총장이 취임됐기 때문에 앞으로 그 구성원들을 제가 직접 현장에서 만나고 소통과 화해를 위한 모든 방안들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네.
네, 취임식 때 아시아 넘버원 대학을 비전으로 제시를 하셨습니다. 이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 우려와 걱정의 목소리가 같이 나오고 있는데요. 구체적인 실현 방안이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그동안에 우리 조선대학교는 천구백사십육 년 후에 시민들의 그 협조를 받아가지고 만들어진 대학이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조선대학교가 가야 할 길이 많이 있는데요. 아, 무엇보다도 우리 대학이 그 자존심 회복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제시한 그 아시아 최고 대학이라는 뜻은 아, 우리 구성원들이 교육을 하고 연구, 봉사, 그리고 학습, 행정을 할 때 즐거운 대학을 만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모든 구성원들이 즐겁다면 새로운 대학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선대학교 앞으로 시민사회와 함께 새로운 미래 가치를 만들어가는 대학으로 아, 앞으로 발전할 계획입니다.
네. 그런데 지역 사립대를 요즘 보면요, 학령 인구가 감소하면서 이런 타격을 조금 받고 있는데 조선대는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저희 대학도 삼 년 전에 지금 십 퍼센트 정도 정원을 감축했거든요.
네.
네.
앞으로 이제 그 대학의 그 학습이 새로운 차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무크라고 하는 시스템이 도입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에 본다면 이제는 입학층이 고등학교 삼 학년에만 제한되지 않고 성인뿐만 아니고 전 세계 학생들에게도 좀 개방되어야 생각됩니다. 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 조선대학교에서는 앞으로 글로벌 대학으로 지금 진보할 계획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조선대학교 입학층은 고삼 학생뿐만 아니고 해외 유학생 그리고 다시 공부하고 싶은 성인들께도 개방해가지고 이제는 입학층을 다양화함으로써 조선대학교 미래 교육 모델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네.
네, 어, 지속적인 대학 발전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재정이 중요할 텐데요. 이 재정난 문제에 대해서 해결 방안이 있으신가요?
그렇습니다. 재정이 가장 중요하죠. 우리가 가정생활에서도 재정이 중요하듯이 대학을 이제 경영할 때도 재정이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대학이 이제 관리적 측면이었다면 이제는 이제 경영 시대로 접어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장도 이제는 매니 측면뿐만 아니고 경영 관점에서 재정 강화 시스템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대학교는 주로 이제 등록금 수입에 주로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는 재정 강화 시스템을 통해서 재정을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을 모색하고, 외부적으로는 총장이 우리 대학이 이제 신뢰 공동체를 만들게 된다면 구성원들과 함께 대외 시민들 그리고 해외 그 국내 동문들과 함께 기금 조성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네. 앞으로 많은 계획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취임식에서 See You Again 칠만 이천 프로젝트를 언급을 하셨어요. 이게 어떤 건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See You Again 칠만 이천을 제가 제시한 후로 우리 구성원뿐만 아니고 시민으로부터 굉장히 지금 그 기대를 하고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조선대학교가 천구백사십육 년 설립된 이후로 당시에 광주 시도민 그리고 전남도민과 함께 칠만 이천여 명의 시도민이 참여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어게인이란 말은 다시 한번 칠만 이천 명과 더불어서 대학 기금 조성과 더불어서 우리 학교를 그 부흥시키는 새로, 새로운 토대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어게인 칠만 이천 명을 대대적으로 추진해가지고 저희 조선대학교 건학 백 년이 광주 시민들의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네.
네, 이 칠만 이천 프로젝트와 함께 삼육오 플랜을 언급을 하셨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짧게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죠. 삼육오 플랜이라는 뜻은 삼십육 점 오 도의 따뜻한 휴머니즘으로
네.
네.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뜻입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제가 리더로서 삼백육십오 일 구성원을 존중하면서 정성껏 일하겠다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세 가지의 브릿지 미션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브릿지 리더십을 제가 제안하고 있는데요. 사람과 사람 사이, 그리고 과학과 과학 사이, 그리고 경제와 경제 사이에 많은 브릿지를 놔가지고 우리 제가 그 사이먼 앤 가펑클의 험한 세상 다리가 되라는 그런 노래가 있거든요.
네.
팝송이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우리 조선대학교가 정말 공부하고 싶은, 연구하고 싶은, 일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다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뜻에서 제가 삼육오 플랜을 만들었습니다.
네, 굉장히 휴머니즘적인 플랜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취임식 때 또 한복을 입으셨다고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렇죠. 우리 조선대학교는 이 조선이라는 말에서 시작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번에 취임식을 하면서 우리 조선대학교의 그 역사성을 좀 강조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조선시대에 많은 자랑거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선비정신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즐겨 입는 한복이라든가 달 항아리 같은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역사성을 특별히 강조하고 싶어서 한복을 입고 우리 한, 한국의 미를 앞으로 우리 조선대학교와 함께 만들어 보겠다는 뜻으로 한복을 입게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조선대학교 학생 여러분께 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 학생들은 우리 조선대학교의 정말 중요한 귀한 자산입니다. 앞으로 저는 학생들과 많이 소통하면서 우리 조선대학교를 통해서 학생들이 그 청년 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저는 한번 노력할 생각입니다. 아, 지금까지는 좀 소비적인 문화가 많았다면 앞으로 조선대학교가 청년들과 함께 우리 대학생과 함께 창의적인 발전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문화운동을 벌일 생각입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조선대학교가 아시아를 넘어 세계 일류대학으로 성장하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